안녕하세요. 어느 마을에 산토끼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토끼는 나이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몸도 병이 들어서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 마을에 사냥개가 들어온 것입니다. 토끼는 그날부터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면서 토끼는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내가 사냥개에 비해서 여러 가지 약점들이 많고 내가 사냥개 뒤진 것이 많이 있지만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있지. 이 지역에 대해서는 내가 잘 알아. 라고 하면서 토끼는 그때부터 그 지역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내 작은 몸이 요리조리 잘 빠져나갈 수 있을까? 예, 많이 연구했습니다. 이렇게 연구하고 있는데 드디어 사냥개에게 토끼가 추격을 당했습니다. 숨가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사냥개도 날쌔게 쫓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연구하고 훈련해 놓은 방법대로 이 토끼는 자기가 찾아놓은 그 조그만한 길로 쏙 들어갔습니다. 어? 없어졌네? 토끼가 방금 있었는데? 그런데 저쪽에서 또 토끼가 나타난 것입니다. 토끼는 그런 식으로 사냥개를 이리저리 이리저리 하루 종일 따돌렸습니다. 사냥개가 드디어 포기했어요. 야, 안 먹는다 저거. 늙고 살도 빠지고 힘도 없어. 아우, 저거 맛도 없겠네. 안 먹어, 안 먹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염소지기 할아버지가 얘기했습니다. 그러고도 네가 사냥개야? 저 작은 토끼 한 마리를 못 잡네? 야, 창피하지도 않니? 이렇게 염소지기 할아버지가 얘기하자 사냥개가 얘기했어요. 할아버지, 저는 단지 오늘 저녁 식사 한 끼를 위해서 토끼를 쫓아갔거든요. 전심전력 질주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 토끼는 죽을 힘을 위해서 다 해서 뛰는데 제가 어떻게 그것을 당해요? 아, 포기했어요, 포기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누가 봐도 토끼와 사냥개가 예, 이렇게 쫓고 쫓기는 관계가 되면 토끼는 영락없이 사냥개에 잡혀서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토끼는 살아남은 것입니다. 왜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까? 네, 죽기를 각오하고 예, 그 일에 전심전력하면 그 누구도 당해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전국에 계신 이천오백 명의 모든 어린이 선생님들은 아마 이렇게 이 토끼처럼 그렇게 지혜롭게 그렇게 최선을 다하여서 지금까지 사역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는 요청을 드립니다. 이번 이천십삼 년도에 어린이 성경학교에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토끼가 연구하고 훈련하고 자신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였던 것처럼 우리 선생님들께서 여러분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의 형편을 연구하고요. 그리고 아직 믿지 않는 교회 주변에 있는 아이들의 형편을 찾아보고 연구하고요. 그리고 함께 협력할 우리 어린이 선생님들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연구하고 또 토론하고 또 얘기하시면서 그렇게 계획을 세워간다면 이 사냥개를 따돌렸던 토끼처럼 그렇게 지혜롭게 여러분의 이천십삼 년도의 여름 성경학교가 멋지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성경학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매번 매번 이 이천오백 명이 되는 어린이 선생님들 생각할 때마다 저절로 머리가 숙여집니다. 매 안식일 여러분은 사역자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매 안식일 여러분은 헌신하셨습니다. 한 아이도 지켜보기 힘든다는 오늘날 세상에 여러분은 여러 아이들을 지켜보시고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남몰래 흐르는 그런 눈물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그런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저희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는 우리 아이들의 시선을 빼앗는 여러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고요. 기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단의 전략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는 사냥개처럼 달려듭니다. 우리 아이들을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도 그렇습니다. 선생님들도 가정에서 바쁘시죠. 직장에서 힘드시죠. 그리고 교회에서 온갖 일들을 여러분들은 다 맡아서 묵묵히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그렇게 토끼가 생명을 살리려고 애를 썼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의 생명을 건지고 어린이 교사들의 생명을 건지는 그 마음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한다라고 하면 사냥개, 사단 마귀를 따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이천십삼 년도에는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속에 운전수를 예수님으로 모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도 성경학교를 통해서 핸드폰이 그들의 마음의 운전수가 되고 컴퓨터 게임이 그들의 마음의 운전수가 되고 여러 선정적인 그런 만화책들이 그들의 마음의 운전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운전대에 예수님을 모셔서 예수님께서 운전하시는 그 방향대로 아이들이 운전해가는 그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성경학교를 준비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렇게 마음의 운전수로 모셨을 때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을 운전수로 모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운전수를 바꾸는 일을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의 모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